반갑습니다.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백십이 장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백십이 장입니다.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백십이 장입니다. <coughs> 찬송가 백십이 장입니다. 낮게 부릅니다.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무천사 날개 펴고서 이 땅에 내려와 그때에 부른 노래가 또다시 들리니 이 슬픔 많은 세상에 큰 위로 넘치고 온 세상 기뻐 뛰놀며 다 찬송하도다. 이 괴로움 많은 세상에 짐지고 가는 자, 그 험산 준영 넘느라 <coughs> 고난아 이 죄악 세상 살 동안 새 소망 가지고 저 천사 기쁜 찬송을 들으며 쉬어라. 예선지에 어능하여 베들레헴 성에 주 예수 탄생하시니 온 세상 구주라. 저 천사 기쁜 노래를 또다시 부르니 온 세상 사는 사람들 다 화답하도다. 아멘. 네, 오늘 이 시간 마태복음 오 장입니다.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입니다.
생명의 삶, 네, 일월 이십이일 목요일, 목요일 본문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러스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또 옛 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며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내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네, 간밤에 평안하셨습니까? 네, 오늘도 기도하는 거 응답 받으시고 또 말씀으로 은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산상수훈 말씀 중에 간음과 맹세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예수님께서 단순히 외적인 행위를 넘어 이 마음의 동기와 또 보이지 않는 이 마음의 중심의 성결을 강조하시는데 어, 몇 가지 살펴봅니다. 첫째, 마음을 지키기 위한 이 철저한 영적 자기 관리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간음하지 말라 이 계명을 새롭게 해석을 하십니다. 율법은 행위를 금했지만 예수님은 마음을 보십니다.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냐. 그런데 누가 이 말씀 앞에 떳떳이 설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의 의도는 우리의 진짜 문제가 어디에 있는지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문제는 밖이 아니라 외적인 것이 아니라 안, 마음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외적인 행위가 없었더라도 마음속으로 의도적이고 반복적으로 부적절한 탐욕을 품는 것 자체가 이미 하나님 앞에 죄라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런 음욕을 품게 한 이 오른 눈을 빼고 오른손을 찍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이 문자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죄와의 철저한 단절을 요구하시는 극적이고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이 죄의 유혹이 우리 영혼을 파괴하는 파괴력이 그만큼 크기 때문에 이 죄의 뿌리를 차단하려는 이 철저한 영적 자기관리를 의미합니다. 차단하는 것이 우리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일지라도 그것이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한다면 과감히 버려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마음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외적인 간음을 하지 않아도 내적 간음을 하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살피며 우리의 마음을 부지런히 관리해야 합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러므로 마음 관리를 잘해야 생명력 있게 살아갑니다. 둘째는 마음에 범죄하게 하는 것이 있다면 잘라내야 합니다. 이십구 절과 삼십 절 하반절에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마치 간음하면 지옥에 간다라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신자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죄를 짓는다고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은 태초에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따라서 지옥에 던져지는 것은 지옥에 던져지는 것과 같은 고통을 뜻합니다. 마음으로 간음하면 죄로 인해서 지금 현세에도 지옥의 고통을 겪는다라는 뜻입니다. 이것 하나님의 자녀들이 죄의 심각성을 깨닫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독려하는 은혜의 수단, 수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옥에 던져지는 것과 같은 고통보다 마음에 범죄하게 하는 것을 잘라내는 것이 훨씬 유익한 것입니다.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보지 않고 계속 보는 것은 멈추고 과감한 실천이 필요합니다. 이런 단호한 결단으로 우리의 시선을 정결하게 유지할 때, 우리의 마음을 관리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이 참된 평안, 이 평안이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과 가정에 머물게 될 것입니다. 둘째, 이혼과 맹세를 함부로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오늘 이어서 이혼 문제를 다루십니다. 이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이 사소한 이유로도 아내를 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음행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혼 증서를 쓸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이혼권은 오직 남성에게만 있었습니다. 특히 이 샴마이 학파와 힐렐 학파 사이의 논쟁 속에 이 힐렐 학파는 음식이 맛이 없거나 단순히 마음에 들지 않아도 이혼할 수 있다라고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유대 남성들은 이혼 증서만 써주면 율법의 의무를 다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남성의 편리함을 위해 율법을 악용한 것이며, 버려진 여성은 경제적, 사회적으로 죽음과 다름없는 상태로 내몰리는 이 무책임한 처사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남자 편에서 이혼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단순히 이혼을 금지한 율법이 아니라 이 기독, 기득권, 이 남성의 이기심으로부터 약자, 여성의 생존권을 보호하시려는 이 공의의 선포입니다. 이 가정을 자기 욕망을 채우는 도구가 아닌 이 신실한 언약의 장소로 회복시키라는 명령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맹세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역시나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대신 하늘, 땅, 예루살렘, 자기 머리를 두고 맹세했습니다. 이렇게 맹세하면 지키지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입으로 맹세를 하면서도 나는 머리에 맹세했을 뿐이라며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직접 부르지 않았으니 지키지 않아도 죄가 되지 않는다라는 논리는 하나님의 편재하심과 주권을 완전히 무시한 불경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이 결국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예, 예는 예로, 아니요는 아니요 라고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혼도 맹세도 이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율법은 있지만 율법을 편의대로 이용한다라는 것입니다. 이혼 증서만 써주면 됐지, 나는 하나님께 맹세한 게 아닌데 이 맹세의 대상을 교묘히 바꾸고 이 책임을 회피할 구멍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율법의 문구 뒤에 숨어 나의 유익을 챙기는 이 종교적인 이기주의를 경계해야 합니다. 당시 사람들이 이혼 증서와 이 변칙적인 맹세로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려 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도 이 신앙의 형식을 빌려 타인에게 상처를 주거나 또 정직하지 못한 삶을 정당화하고 있진 않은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 모든 순간 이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이 교묘한 회피가 아닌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는 예로, 아니오는 아니오로 정직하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기도와 말씀이 있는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겉모습이 아닌 마음의 중심을 감찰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입술로는 주님을 사랑한다 말하면서도 정작 마음 한구석에는 끊어내지 못한 탐욕과 이기심을 품고 살았던 우리의 연약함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단호한 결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습관과 시선, 죄의 유혹들을 과감히 잘라낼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죄로 인한 고통 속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철저한 자기 영적 관리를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가 율법의 정신을 잊은 채 나 자신의 편의만을 위해 신앙의 형식을 이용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기심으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거나 교묘한 말로 책임을 회피하려 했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신실한 언약 위에 세워지게 해주시고 또 우리의 언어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하셔서 이 세상 속에서 신뢰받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아침에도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고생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긍휼히 여겨주시고 상한 영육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평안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며 영적인 눈과 귀가 더욱 밝아지게 하시고 공동체 안에서 사랑과 존경을 받게 하옵소서. 오늘도 광명에 속한 모든 성도들 범사가 잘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게 하시며 교회를 더욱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먼저 말씀 생각하며 기도합시다. 첫째, 어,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보지 않고 끊어내야 할 탐욕을 과감히 잘라내어 내면의 성결을 유지하게 하소서. 둘째, 나의 유익을 위해 타인을 희생시키지 않게 하시고 가정을 비롯한 모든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게 하소서. 셋째, 교묘한 핑계로 책임을 회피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말하며 예할 것을 예하는 진실한 성도가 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가정과 교회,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브이아이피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